사연 더 소개해 볼게요. 혜원님, 휴식이요. 20년 동안 다니던 회사를 그만뒀어요. 올해는 쉬면서 그동안 못했던 것들을 하며 살았어요. 여행도 다녀오고 그동안 못 봤던 드라마, 뮤지컬도 보러 다니고 병원 다니면서 아팠던 곳도 치료하고 있습니다. 인생의 전환점을 기다리며 휴식을 가지는 중이에요. 라고 보내주셨는데요. 20년을 다니던 회사. 참 짧은 시간이 아닌데, 그만두시면서도 생각이 굉장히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. 시원섭섭하다는 단어를 딱 여기서 쓰면은 적당하지 않을까 싶은데, 일단 굉장히 고생 많으셨고요. 네, 수고 많으셨고요. 휴식을 쫙 취하면서 다음 스텝을 또 나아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지금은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여유롭게 인생을 되돌아보는 시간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.